작가 황순원 선생은 1953년 9월부터 문예라고 하는 문예지에 새 장편 소설 카인의 후예를 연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해 1954년에 중앙문화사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화가 김환기의 장정으로 단행본으로 출간을 했습니다. 이 작품은 1950년대 한국 문학의 대표적인 소설이 되었습니다. 카인의 후예라고 하는 장편 소설은 두 가지의 이야기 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해방 직후 북한에서 이루어진 토지개혁과 지주에 대한 탄압이라고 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지주계급 출신 지식인 청년 박훈이라고 하는 인물과 소작인을 대표하는 마름의 딸 오장녀라고 하는 인물 사이의 교감, 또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황순원 일가는 지주 집안으로서 이 탄압을 견디기가 어려워서 온 가족이 솔가해서 월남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작가가 월남하게 된 그 전후의 시대적 사회적 문제를 소설로 썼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 과정에서 숱한 인간관계의 파탈, 고통을 겪고 있는 당대 사회, 이것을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또 하나 이 소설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살펴보아야 할 것은 박훈이라고 하는 인물이 오장녀라고 하는 인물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또 오장녀라고 하는 인물이 박훈이라는 인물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가볍게 넘어가거나 이를테면은 피상적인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생명을 걸어야 하는 매우 엄중하고 절체절명인 사랑 이야기입니다. 오장녀의 타는 듯한 눈이라고 하는 알레고리를 작가가 사용하고 있는데, 결국은 그 오장녀가 우리는 부부가 됐다고 선언하는 바람에 박훈을 살리는 생명의 은인이 되는 것이죠. 박훈의 오장녀에 대한 사랑은 오장녀처럼 이렇게 정열적이지도 적극적이지도 않습니다. 황순원 소설 속의 인물들이 일정한 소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지적은 바로 이런 대목에서도 드러납니다. 작가는 이 사람들의 사랑 이야기 또 토지계획 이야기를 통해서 당대의 시대상을 절실하게 또 짜임새 있게 보여줍니다.
저는 그 집에 있는 책을 통해서 그 카인의 후예를 처음 그 초등학교 때 읽었어요. 동화도 집안에 없고 그러니까 그런 어른들이 읽는 소설들만 있었는데 카인의 후예를 읽으면서 그것을 북쪽의 이야기라기보다 우리 마을의 이야기로 우리 집과 우리 작은 댁과 아버지와 당숙들 이렇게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그 머슴들 이렇게 그 사람들 얼굴 하나하나 떠올리면서 그렇게 읽고 그리고 중학교 때 이제 들어가서 소나기라는 그 진짜 국민 소설을 선생님 소설을 읽게 되었지요.